사막의 꽃, Desert Bloom. 하늘이 인류에게 선물한 마지막 식물. 칠천 년을 이어온 유전적 불변이의 강생식물. 과학계도 놀란 노팔 선인장의 다양한 효능. 십사 년의 연구와 임상실험. 노팔패드 일 톤에서 추출한 단 한 병. 순도 백 퍼센트, 천연 노팔 엑스트랙 탄생. Total Human Body System. FDA가 인증한 시설에서 생산되는 전세계 유일무이의 독보적인 제품. Alternative Medicine Frontier. 텍사스 세계무역센터와 데저트 블룸이 놀라운 비상을 시작합니다. 인류 건강 증진을 위한 대체의학의 새로운 도약을 목표로 오늘을 창조하고 미래를 연구합니다. 노팔 엑스트랙 시리즈부터 시너지 드링크, 노팔 워터, 신약, 그리고 노팔 cosmetic과 skin beauty product에 이르기까지 Health and lifestyle care 전문 기업 데저트 블룸. 최고를 향한 도전과 지칠 줄 모르는 열정, 생명의 소중함을 지켜가는 글로벌 기업으로 함께 나누는 기쁨이 있어 더욱 가치 있는 미래를 창조합니다. Advanced Wellbeing Management Company 데저트 블룸. 더 크고 더 넓게 당신의 꿈을 펼치십시오. 끝없는 당신의 도전에 함께하겠습니다.